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반등에 성공을 하며 육십팔 케이 중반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서헤이스가 한국인들을 상대로 너무나 이상한 이야기를 해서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어떤 코인과 관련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고요. 월가에서 비트코인과 관련돼서 아주 급박해졌습니다. 왜 이렇게 급박해졌고 이 부분이 코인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종합적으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물 청산맵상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 가격이 육십사 케이까지 빠졌다가 그 뒤에 잠깐 횡보를 하고 가격이 오르면서 육십육 케이, 육십칠 케이, 육십팔 케이 라인에 있던 숏 포지션을 모두 정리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육십구 케이까지 올랐다가 그 뒤에 나스닥이 조정이 오면서 같이 조정이 왔고요. 다시 반등을 하면서 육십팔 케이 중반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 육십오 케이 라인에 강한 롱 포지션이 구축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숏 포지션 같은 경우는 칠십 케이부터 칠십이 케이 라인에 강력하게 형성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선물 청산맵상으로 단기의 움직임이 요 라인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걸 확인을 해야 되고, 특이사항으로는 비트파이넥스에서 육십육 케이와 육십칠 케이 사이에 아주 강력한 롱 포지션이 구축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라인은 기존에 형성됐던 롱 포지션의 거의 열 배 가까운 금액이라고 합니다. 육십육 케이와 육십칠 케이 사이에 아주 강력하게 뭔가가 들어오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제목에서 아서헤이스에 대해서 강하게 표현을 했는데, 아서헤이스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하면서 많이 인용을 해드렸고 또 거시적인 상황 이런 변화에 있어서 아서헤이스의 view에 대해서도 안내를 드렸었는데 약간 좋지 못한 표현을 했습니다. 아서헤이스가 요즘에 에세나가 워낙 유명해지고 있고 또 에세나를 많은 crypto에 있는 구루들이 shilling을 하고 있고, 저도 에세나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관심을 둬야 된다. 그리고 에세나가 갖는 알트코인을 상승시킬 수 있는 진짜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안내를 드렸었는데, 이 에세나가 상장을 하고 가격이 두 배 넘게 상승을 했죠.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한국인들 아직 한국인들이 사지 않았다. 그러니까 한국 거래소에 에세나가 상장이 되지 않았다. 근데도 이 정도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김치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 표현 같은 경우는 서양 애들이 특히 한국에 코인 하시는 분들을 비하할 때 김치란 표현을 많이 써요. 김치 프리미엄에서부터 시작이 돼가지고 한국인들이 마지막에 유동성 탈출구처럼 많이 사용이 되다 보니까 이 김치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 아서헤이스가 이런 용어를 썼습니다. 그래서 많은 한국에 있는 crypto 구루들이 이 트위터 댓글에 엄청나게 많이 욕을 달아놨는데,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사실 얼마나 한국인들을 그리고 한국 시장을 우습게 보고 있는지 이 표현 하나가 나타내고 있는데, 사실 얘는 그러니까 뭔가 컨퍼런스나 이런 데서 가서 들으면 진중하거든요. 근데 트위터에서만 이런 모습을 보이는데, 이런 것들은 분명히 사과가 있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있고, 어찌됐든 간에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아서헤이스가 이 에세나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shilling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종목은 맞는데, 두 번째 같은 경우는 한국인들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다는 거, 그리고 한국 시장에 어떤 식으로 외국인들이 바라보고 있는 거 너무 안타까운 부분이고, 조금 잘 정리가 되고 하면서 이런 부분들이 좀 더 많은 대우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글로벌 시장에서 이 원화 마켓은 달러 다음으로 큰 시장이고 실제로 테더나 선물 시장에도 한국인들이 워낙 많이 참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대접은 받지 않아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에세나 관련돼서 이런 이야기가 있었고요. 에세나 같은 경우는 유에스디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유에스디이가 시가총액이 이조 원이 어, 넘어가면서 아주 급격한 상승을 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이 에세나는 뭐 완벽하게 pegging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유에스디이가 오른다고, 시총이 오른다고 해서 에세나가 그대로 가격이 오를 거냐, 그런 것들에 있어서는 의문부호를 띄우고 있지만 어찌됐든 간에 이 에세나 같은 경우도 유에스디의 쓰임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매수 매도에 대한 추천은 절대 아니고 여러분들께서 그냥 에세나는 앞으로도 그냥 지켜봐야 될 것 같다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비트코인 시장을 살펴보게 되면 조정에서 이 short-term holder의 net profit loss를 보게 되면은 과거의 조정보다 조금 short-term holder들이 더 이제 안 팔고 있다라는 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정이 와도 short-term holder들도 스마트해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반감기 전고점 근처에 조정에 있었을 때 흔들어도 이, 이전에 흔들었을 때보다도 많이 안 나온다, 물량이. 그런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걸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그림을 보시게 되면 하락장일 때 이 short-term holder들이 던져지는 것들, 요 사이즈와 상승 반전장에서 던져지는 모습의 차이를 확연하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장이 이 펀더멘탈적으로 어느 부분인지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daily exchange flow를 보게 되면은 비트코인이 조정이 오고 뭘 하든 간에 이 비트코인이 비트코인 선물 현물 이티에프가 나오고 나서부터는 어마어마한 순 유출이, 그러니까 거래소에서 밖으로, 거래소 밖으로 너무나 많은 비트코인이 빠져나가고 있, 있다는 걸 우리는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누군가는 비트코인을 아주 급하게 모으고 있다는 것 같고요. 이 현상이 언제까지 지속이 되는지, 이게 지속이 된다고 하면 축적의 기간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매집 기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하지만 현재 조정이 오고 있는 거는 그러니까 시, 투심이 많이 죽으면서 net taker 볼륨량을 봤을 때 많이 던지고 있다는 거예요. taker보다는 셀러가 더 많은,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는 거고, 비트코인 가격은 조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반등을 하면서, 그러니까 조정 기간인데 시간 단위로 봤을 때는 약간 이런 net taker 볼륨량이 반등을 하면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승을 했다라는 것도 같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반등을 했죠. 그래서 이런 것 자료들을 그러니까 주별로 보냐, 일별로 보냐, 시간대로 보냐, 이런 것들을 따라 해석하는 게 다 달라지는데 어찌됐든 간에 조정 구간에 한복판에 우리가 있는 건 마찬가지고요. 그 안에서 변동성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전체적인 자료를 볼 때 고래들의 움직임, 세력들의 움직임과 이 리테일의 움직임을 봐야 되는데 오랜만에 이 파이어 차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고래들은 아주 강력하게 매집을 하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리테일들, 개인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거 예전에 씨브이디 자료 처음 유튜브 세상에 가지고 왔을 때, 그러니까 이 주황색이나 이런 것들 별로 볼 필요 없다. 리테일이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보라색과 갈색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요즘에 다시 한번 이걸 가지고 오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라색과 갈색이 제일 중요하고요. 어찌됐든 이, 이 세력들이 비트코인을 모아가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 파이어 차트를 만들고 이런 것들을 education 해주는 곳에서 보게 되면은 비트코인이 포지션을 잡을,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그런 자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뒤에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어쨌든간 이 포지션은 롱에 더 가까운, 그러니까 매수를 하기에 좋은 자리다라는 거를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short-term holder 에스오피알 자료를 가지고 오면서 오르기 전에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 short-term holder 에스오피알 자료는 정말 적중률이 높았고 또 이런 부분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게 어떤 것들인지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살펴보게 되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그러니까 지비티씨가 중요하죠. 얘네들이 유출을 일으키는 유일한 존재이기 때문에 지비티씨를 봐야 되는데 아주 급격하게 이 유출이 줄어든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지비티씨발 어떻게 보면은 손바뀜 조정은 거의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 건 아닌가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지비티씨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제외하고 반감기 전후 전고점 근처이기 때문에 이 조정이, 이 손바뀜이 계속 일어나고 있고 그게 끝난다고 하면은 뒤에 강력한 모멘텀이 형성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주 중요한 자료입니다. 월가 제목에다 달아놨는데 월가에서 비트코인을 확보하기 위해서 약간 내부적으로 그리고 저희가 모르는 뒷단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유입이 들어오게 되면 실제로 비트코인을 가져가야 되는데 거래소에 비트코인이 너무나 많이 줄어들고 있다 보니까 월가에서 뭘 하고 있냐면 채굴업자들한테 직접 연락을 해서 오티씨 시장도 아니고 채굴업자들한테 직접 연락을 해가지고 비트코인 있냐 전화해서 비트코인 있는지 문의를 너무나 많이 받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공급 쇼티지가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부분으로 다가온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 공급 shortage 같은 경우는 반감기 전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매일 나오는 채굴업자들이 나오는 수량이 정해져 있는데 조금만 지나고 나면, 이십 일도 남지 않았는데 조금만 지나고 나면 그 수량이 절반으로 줄어든다. 이게 의미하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도 잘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데 월가에서 이미 벌써 비트코인을 확보하기 위해서 공급 쇼티지 때문에 확보하기 위해서 채굴업자들한테 직접 전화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앞으로 비트코인은 더 많이 더 많은 수요가 있을 거고 공급은 줄어들게 된다라는 걸 꼭 아셔야겠습니다. 다른 자료를 봤을 때도 비트코인이 매집을 하고 또 우리가 좋은 포지션을 기대할 수 있는 자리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비티씨 Mayer Multiple 자료를 보게 되면은 하락장과 상승장에서는 명확합니다. 이 부분이 정말 조심해야 되는 건지 아닌지에 대해서 알려주는 자료인데 올라가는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존재하고 있는 자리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셔야겠습니다. 올라가는 모멘텀이 계속해서 존재하고 있는 그런 자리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우리는 이 뒤 넘어서를 지켜보려고 이 시장에 뛰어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미국 정부의 비트코인 판매 이런 부분들은 과거에도 늘 있어 왔습니다. 하지만 그런 이야기가 전해졌을 때 단기적으로는 하락을 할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놓고 봤을 때 과거에도 있었죠. 비트코인의 가격은 우상향을 했었다. 여러분들께서도 요 부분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말려가고 있는 그런 지점에서 미국에 있는 비트코인이 팔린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전해진다라는 거를 좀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비트코인이 반등을 했고 물론 조정이 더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야기들은 안 좋을 때, 시장이 좋지 않을 때 흘러나온다라는 거를 우리는 확인할 수 있고, 그 뒤에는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상승을 크게 했다라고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자료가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가격 상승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시기다라는 걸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실제로 중요한 부분, 누군가는 축적을 해가고 있다. 과거에 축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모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비트코인을 누군가는 어, 어떤 그 미래를 그리면서 계속해서 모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와이스의 씨이오, 씨아이오가 나와가지고 비트코인은 중장기적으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수요 때문이라도 오를 수밖에 없다. 중장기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만큼 불장이 길고 오래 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같은데, 그 부분은 물론 가봐야 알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월가 뭐 비트와이즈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포지션이긴 한데, 비트코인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더 큰 임팩트를 분명히 보일 거고요. 그 시기가 됐을 때 비트코인은 all-time high를 넘어 넘어 넘어갈 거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덩달아서 코인베이스에 대해서 굉장히 bullish하다는 거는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잘 아실 텐데, 코인베이스의 목표 주가가 원래 이백 불이었는데 더 올라가지고 칠십육 불까지 올랐습니다. 물론 여의도에서 매수 리포트가 나온 다음에 가격을 위로 올리고 그렇게 실제로 반영이 되는 케이스가 많이 있냐라고 했을 때는 물음표긴 한데, 그러니까 그런 거죠. 이 view, 월가에서 봤을 때 코인베이스는 어떻게 보면 코인 시장을 대변하는 주식 같은 거잖아요. 이 코인 시장이 더 뜨거워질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 정도로 여러분들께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코인베이스의 목표 주가는 매-, 거의 뭐 이 주마다 삼 주마다 한 번씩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원래 백오십 불이었어요. 백오십 불이었다가 이백 불 갔다가 이백칠십육 불까지 타겟 프라이스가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한 가지 염려되는 사항이 있어가지고 어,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매크로적으로 매크로에 대해서 한동안 또 다루지 않고 있었는데 조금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금, 어, 채권 금리는 상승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어, 상품 가격, 특히 유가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 인플레가 잡히지 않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면서, 그러면서 동시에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의 염려가 되고 있고, 거기에 동시에 금값이 all-time high를 넘어가지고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매크로적인 상황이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께서도 인지를 하셔야 되고요. 미국에 있는 국가부채는 언제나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이런 국가부채의 상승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죠. 금리가 내려가야 돼요. 금리가 내려가야 국가부채에 있는 이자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제 내려가야 되는데, 금리를 내리기 위해서는 명분이 필요합니다. 명분. 이게 너무 중요한 건데 명분이 필요한데 금리를 내릴 명분이 사라지고 있어요. 명분이. 그래서 염려가 되는데 이 명분 중에는 어, 인플레보다 위에 있는 게 금융 안정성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장을 엄청나게 크게 흔든 다음에 이 명분을 얻고 뒤에 금리를 인하하는 그림이 그려지지 않을까. 그래서 조금 염려가 되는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이 부분을 안내를 드렸습니다. 저희는 어찌됐든 간에 조심은 하되 코인 시장에 계속 존재를 해야 되고 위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조심하면서 살피면서 가야 될 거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댓글, 제 멤버십에 큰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